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오랜만에 다시 녹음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리눅스 강의가 조회수가 너무 안 나와서 일단 급한 것부터 다른 것부터 녹음한다고 한동안 쉬었었는데 한 달 정도 지났죠. 이제 조회수가 좀 올라왔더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다음 강의도 좀 올려달라고 하는 요청이 있어가지고 부랴부랴 이제 녹음을 하게 됩니다. 이제 한 달 정도 지났으니까 삼십삼 강까지 한 달 전에 듣고 나서 지금 다시 이 강의를 듣는 분들은 어디까지 배웠지? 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요약 정리를 하면은, 리눅스라고 하는 녀석은 기본적으로 오에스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윈도우즈와 똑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운영체제라고 하는 녀석은 소프트웨어를 운영해 주는 거고요. 우리는 그 소프트웨어를 미리 다 깔아놓고 나중에 그 소프트웨어 중에 하나를 내가 실행하고 싶으면은 쉘을 통해서 내가 어떤 것을 실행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운영체제가 그것을 로드해주고 실행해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운영체제라는 걸 다룰 때 제일 먼저 할 것은 소프트웨어를 깔아놓으려면 그 디렉토리라는 녀석에 대한 구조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디렉토리 구조 받고, 그리고 디렉토리를 이제 우리가 조작할 수도 있어야 되잖아요. 디렉토리를 만들거나 삭제하거나, 그리고 파일을 편집할 수 있어야 되고, 여러 개의 파일이 있다면 그것들을 묶어서 압축하거나 할 수 있어야겠죠. 그리고 반대로 압축 풀 수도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제이디케이라고 하는 걸 다운받아 가지고 압축을 풀어보기도 하고, 근데 압축을 풀었더니 그 녀석이 일반 텍스트 파일이 아니라 실행 파일이었어요. 실행 파일은 그 녀석을 실행하는 방법이 좀 남다르죠. 그 디렉토리에 갔다고 해서 그 녀석을 바로 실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실행 파일을 찾는 그런 순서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쉘 명령어인지 아니 외부 파일이라고 하면은 패스 경로를 따라서 그 녀석이 존재하는 경로를 다 뒤진 다음에 뭐 그래서 실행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것을 쉽게 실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링크 파일 그걸 써봤고요. 그리고 링크 파일 써가지고 그 녀석을 이제 사용하려고 했는데 제이디케이를 혼자 쓰는 것이 아니라 여럿이서 쓸 수 있도록 해야 되잖아요. 왜? 리눅스는 예, 여러 명이 함께 사용하는 그런 운영체제이기 때문에 다른 사용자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이것을 전역화해야 되겠는데, 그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일단은 다른 사용자를 추가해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용자를 추가했더니 사용자 추가한 이후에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것들이 꽤 많았었죠. 사용자별로 우리가 프로필이라는 것이 있고 그 프로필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것이 삼십삼 강 예, 마지막까지의 내용이에요. 그런데 지난번에 다뤘던 내용에서는 이제 프로필 설정했던 내용들이 이제 휘발성이죠. 예, 로그아웃하거나 다시 들어오게 되면 원래대로 돌아가는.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하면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다음에 로그인할 때 그대로 유지되어 있고, 또 심지어는 컴퓨터를 껐다 켜도 그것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제 그것을 알기 위한 첫 번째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그거는 로그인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프로세스를 좀 알아야 되겠고요.
로그인하기 전에 일어나는 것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그래서 컴퓨터를 켜고, 켜고 나서 일어나는 일들, 우리가 로그인하기 전까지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긴 컴퓨터를 처음 켰을 때 이제 전원을 키면은 이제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부터 시작됩니다. 자, 컴퓨터를 켜요. 전원을 켭니다. 그러면은 바이오스라고 하는 메인보드에 있는 소프트웨어가 동작을 해요. 이 바이오스는 Basic Input Output System이라고 해서 컴퓨터 내에서 얘가 정말로 예, 소프트웨어를 돌리기에 적당한 그런 환경을 갖고 있는지 팔다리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메모리는 잘 꽂혀 있는지, 뭐 그래픽카드 같은 그 출력 장치 있는지 기타 등등을 체크하게 돼요. 만약에 그런 체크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다고 하면은 어떤 메인보드는 이제 뭐 띠띠 띠띠 이런 식으로 경고음을 내거나, 아니면은 그 디스플레이 장치가 메인보드에 내장되어 있어서 거기에다 에러라든지 그런 것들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정상적으로 모든 것들이 체크가 되었다고 하면은 이제 소프트웨어를 로드하기 위해서 디스크에 정해져 있는, 예약되어 있는 가장 바깥에 있는 영역을 찾게 되는데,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엠비알이라고 해요. 엠비알, Master Boot Record. 어, 옛날에 이제 거기다가 운영체제를 심었었는데 요즘에는 운영체제를 여러 개 설치하는 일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운영체제 선택기라고 할 수 있는 리도나 아니면 그럽이라고 하는 소프트웨어가 그 위치를 차지하고, 그래서 멀티부팅 할 수 있게끔 일 번, 이 번, 삼 번 너 어떤 운영체제 쓸래? 이렇게 물어봐요. 뭐 타이머도 같이 내려가죠. 그래서 선택 안 하면은 일 번이 자동으로 선택돼서 이제 그 운영체제가 로드가 됩니다. 그러면 선택된 운영체제 커널이 로드가 될 때 그 초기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그 초기화를 담당하고 있는 프로세스가 어, 넘버 일이 돼요. 프로세스 번호 일 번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장치와 관련된 것들을, 모듈들을 올리게 되고 막 그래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걸 실행할까요? 예, 그렇죠. 이제 초기화하는 과정에서 일어나야 할 그런 서비스 프로그램들이 로드가 되겠죠. 그런데 그게 단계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윈도우즈도 이제 부팅하는 과정에서 에프 팔 번 키 눌러본 적 있어요? 그러면은 메뉴가 뜨지 않습니까? 그 메뉴가 안전 모드로 부팅할까요? 아니면은 예, 정상 모드로 부팅할까요? 이렇게 나와요. 근데 안전 모드와 정상 모드의 차이가 뭘까요? 그렇죠. 정상 모드는 내가 이제 앞으로 써야 할 모든 서비스들 또는 프로그램들이 다 로드가 되는 걸 의미하는 거고, 안전 모드는 이제 복구 모드라고 할 수도 있는데, 내가 운영체제에 문제가 있는 부분을 좀 고치기 위해서 안전 모드로 가서 이제 그걸 복구한 다음에 다시 부팅해서 정상 모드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최소한의 서비스만 올라가게 됩니다.
얘도 단계라는 게 있어요. 그 단계를 나눠 쓰고 있는데 그걸 우리가 run level이라고 해요. 그래서 레벨에 따라서 스크립트가 좀 나눠져 있습니다. 스크립트가 서비스가 올라가야 될 것이 있고 올라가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자, 보는 것처럼 이제 리눅스 일반적으로 일곱 단계 레벨 두고 있는데 데비안은 그렇게 많이 두지 않아요. 데비안은 어, 영이라고 하는 녀석의 레벨은 이제 종료 똑같고요. 종료고 육이라고 하는 건 리부트입니다. 그리고 일 번이 안전 모드고요. 그 복구 모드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삼, 사, 오 번은 다 같아요. 그래서 내가 재부팅하거나 종료하거나 복구 모드 들어가거나 이럴 때 실행할 수 있는 레벨이 다릅니다. 자, 그렇다면 말로만 들었으면 잘 모를 수 있을 텐데요. 일단 터미널 들어가서 하나씩 확인해 보면서 얘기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로그인을 먼저 해야 되겠죠? 자, 로그인 했는데, 음, 현재 이제 프로세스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 init 프로세스가 프로세스 아이디 일 번으로 잘 자리 잡고 있는지. 자, 프로세스 보는 방법은 우리가 다음에 알아보도록 하고요. 지금은 간단하게 입력만 해볼게요. 일 번 프로세스 목록을 보고 싶습니다. 보니까 예, sbin 안에 있는 init이라는 녀석이 프로세스 번호 일 번을 차지하고 있네요. 그죠? 와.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볼 거는 뭐냐면 run level에 따라서 실행되는 프로그램의 종류인데요. 우리가 etc 안에 run, run command라고 하는 것을 살짝 입력하고 탭을 두 번 누를게요. 그러면 레벨에 따라서 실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에 대한 목록이 나오는데요. 영 번은 이제 아까 종료라고 했었고, 이거는 육 번은 예, 재부팅이라고 했었잖아요. 일단 재부팅 한번 가볼까요? 자, 목록을 보니까 여기 다 링크 파일들이 보이는데 이 링크 파일들은 뭘 의미하는 걸까요? 예, 앞에 케이 공일 이걸 빼버리면은 그렇죠. 서비스 이름들이죠. 자, 우리가 한번 첫 번째 에이티디라고 하는 서비스를 한번 그게 이 내용이 뭔지 한번 들여다볼게요. cat에서 보니까 음, 케이 공일 A T tab enter. 음, 내용을 보니까 이거 예, 뭐를 시작해주거나 스탑해주는 녀석이네요. 스크립트 파일이. 그래서 보니까 어, 첫 번째 인자가 전달될 것 같아요. 이제 그 인자로 전달할 수 있는 것은 스타트일 경우에는 이런 구문이, 그 다음에 스탑일 경우에는 이런 구문이, kill proc, 그 다음에 start daemon 이렇게 실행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status라든지 또는 restart라든지 이런 것들이 넘겨지면은 거기에 따라서 예, 할 수 있는 내용이 정해져 있네요. 음, 어떤 서비스를 실행하거나 종료하는 그런 스크립트 파일이구나. 자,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요 녀석은 그러면은 이제 이걸 누가 실행해 주냐면은 우리가 init 하고 나서 육이라고 하는 명령을 입력하게 되면 이걸 뭐라고 하냐면 init tel, telling 육이라고 하는 그 run level을 말해주는 거죠. 이렇게 해주게 되면 이 스크립트가 실행되는 거예요. 근데 이 실행하려면 아까 봤지만 첫 번째 인자로 start나 또는 stop 이런 것들을 첫 번째 인자로 전달해 줘야 되잖아요. 여기 이름 앞에 보는 K라고 써 있죠. 그 다음에 공일, 그리고 이 육 번은 뭐예요? 재시작이죠. reboot. 뭘 의미하는 걸까요? 첫 번째 인자로 stop이 다 들어갑니다. 재부팅하기 위해서 stop이 되는 거예요. 한번 제가 한번 해볼까요? init 육이라고 하는 걸 어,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관리자 권한이 필요해서 sudo 해서 init 육 하게 되면은 자, 패스워드 넣으라고 하니까 자, 다시 시작하고 있네요. 자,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제 다시 자, 로그인합니다. 음, 자, 좋아요. 이번에는 이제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init 어, 일 할까? 일? 일이 뭐라고 그랬죠, 아까? 네, 복구 모드, single user mode. 한번 엔터 쳐볼게요. 어, 그랬더니 뭐라 나오냐면은 당신은 이제 복구 모드에 있습니다. 이제 로그인한 다음에 이 명령어를 입력해서 로그를 볼 수 있고요. 뭐 재부팅 하려면은 이렇게 입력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정상 모드로 정상 모드로 부팅하려면은 예, exit를 쓰거나 하라고 합니다. 자, 일단 엔터 칠게요. 자, 이건 이제 복구 모드 들어온 겁니다. 우리 그냥 exit 쳐서 다시 돌아갈게요. 그랬더니 이제 복구 모드에서 정상 모드 들어가기에 필요한 어, 아직 시작하지 않았던 것들을 이제 실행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우분투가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run level은 몇일까요? 예, 삼 번입니다. 그럼 삼 번도 한번 봐야 되겠죠? 일단 etc 안에 자, 삼 번을 선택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여기 똑같은 그런 그 서비스 목록이 나오는데 얘는 일련 번호 앞에 뭐가 있냐면은 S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S는 start를 의미하는 거고 얘를 실행해 줄 때 start라고 하는 걸 첫 번째 인자로 해서 실행하게 하겠다 그거고, 요거 일련 번호는 내가 얘네들 서비스 실행할 때 내가 우선순위를 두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SSH 같은 경우를 내가 어 좀 늦게 실행이 된다, 아니면 먼저 실행이 된다 그러면은 일련 번호를 다 이 번으로 낮추고 얘를 일 번으로 하면은 먼저 실행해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까 K는 kill이죠, kill. 그러니까 stop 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레벨을 보면은 어, 위로 올라가서 음, rc 일 점 D. 이 녀석의 목록을 보면은 또 kill이에요. 안전 모드는 기본적으로 서비스 중에서 필요 없는 것들은 일단 종료시킵니다. 왜냐면 우리가 손봐야 될 것 중에 하나의 대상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나머지 보시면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 어때요? 다 똑같아요. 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이 시작해야 할 프로그램 목록이 같아요. 그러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예, 정상 모드로 실행되는 그런 run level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우리가 얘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그 내용들은 예, 다 여기 있는 거고요. 음, 똑같은 내용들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이제 시작을 할 때 이 녀석은 옵션이 첫 인자를 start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얘를 실행하게 하는 거, 뭐 그 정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run level은 부팅하면 저절로 run level 삼으로 들어올 것이고, 그리고 내가 들어왔다가 종료하고 싶어요. 그러면 run level 이를 호출하면 되는 것이고, 내가 재부팅하고 싶어요. 그럼 run level 육을 호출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우리가 run level이라고 한 녀석을 이용해서 어, inittel을 이용해야 될 것이냐, 뭐 그건 아니고요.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가 있겠죠. 그죠? 자, 보시면은 이제 음, 셧다운, 그 다음 power off, halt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럽게 쓸 수 있는 것은 이쪽 부분인데, 옛날에는 이 명령이 조금씩 달랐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나 reboot이나 power off, tel init and shutdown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이제는 하나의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다 똑같아요. 사용 방법만 좀 달릴 뿐이고요. 그래서 컴퓨터 끌 때는 power off 하시고, 셧다운은 예, 사람들에게 메시지 날리면서 하는 우아한 방식의 셧다운입니다. 자, 지금 여기 와서 셧다운 한번 명령 내려볼게요. 셧다운. 근데 이제 관리자 권한이 필요하긴 한데요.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 자, 뭐라고 나오냐면은, 자, 셧다운이 스케줄 되었다고 하면서 이제 방송을 하는 거예요. 현재 사용자가 나 혼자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cancel하고 싶으면은 다시 셧다운 하는 건데요. 이렇게 하면 이제 cancel이 됩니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방송을 해서 이제 이거 끝날 거니까 이제 정리하세요 라고 말해줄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유닉스를 좀 셧다운 하죠. 그렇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power off. 지금 아까 셧다운 마찬가지고 power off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사용자가 없기 때문에 저밖에 그냥 꺼져요. Power off 한번 해보면 그냥 꺼집니다. 근데 다른 사용자 로그인 중일 경우에는 예, 그냥 꺼지지 않겠죠. 그죠? 어쨌거나 우리는 컴퓨터를 끄거나 뭐 셧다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런 명령을 쓸 수 있다는 거 다 동일한 명령어인데 이 명령어들은 옵션이 좀 있어서 여러분들이 매뉴얼 보면서 옵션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시간이 좀 많이 지났네요. 일단 어, 오늘은 컴퓨터가 부팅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그 로그인 전 단계, 로그인 전 단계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로그인 후에 일어나는 프로세스에서 우리 프로필을 저장하기 위한 내용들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